옛날에 길을 지나다 보면은 젊은 청년들이 도를 아십니까? 이렇게 물어보는 때가 있었어요. 그런 분들은 다 그만두고 도를 왜 닦아야 할까요? 말을 바꾸어서 마음을 왜 닦아야만 할까요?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바라는 겁니다. 기본적으로 바라는 거예요. 바란다는 건 뭐예요? 여기에 빈 컵이 있다는 거죠. 채우기를 기다리는 빈 컵입니다. 그래서 마음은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밖으로 나가죠. 사회로 나가죠. 사회에 그것이 있으니까요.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권력도 있고, 남자 같으면 여자, 여자 같으면 남자, 사랑도 거기에 있지요. 그 사회가 우물이죠. 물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돈이라는 물, 명예라는 물, 권력이라는 물, 여자라는 물. 그래서 우물에 나가면 경쟁이 시작되고 그 경쟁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면 물을 퍼오게 되죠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컵에다가 물을 채우게 됩니다. 문제는 이 채워진 물이 그대로 있으면 좋은데 조금 있다가 또 하나의 컵이 생겨난다는 데 있습니다. 그래서 또 가져와서 물을 채우죠. 그러면 또 하나의 컵이 생겨나죠. 컵은 계속 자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 채워진 물을 갖다가 여기다가 넣으면 반밖에 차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절반의 만족과 절반의 불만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삶이고, 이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해요? 참아야죠. 그래서 불교는 이 세상을 참아야만 하는 세상, 가민토 사바세계라고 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길이 나오는데 그것이 도, 마음을 다스리는 법인데요. 그것은 컵을 줄이는 겁니다. 이렇게 커지니까 반밖에 안 찼던 컵인데요. 컵을 반으로 줄이니까 어떻게 돼요? 가득 차게 되죠. 그래서 사람의 삶은 밖에 나가서 세속적으로 물을 퍼오는 부분과 마음을 다스려서 컵을 조절하는, 줄이는 두 가지의 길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삶을 이해하는 가장 간단한 컵과 물의 원리죠.